그렇다면은 그 인간적으로 그랑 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사서삼경, 그러니까 유교의 경전인데요. 정치서인 아까 서경이랑 여씨춘추, 여불위라는 사람이 이제 진시황의 진짜 아버지라고도 불릴 수 있으니까, 근데 정치 쪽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하느님 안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탈무드하고는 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교해가면서 지금 브레인스토밍을 하는 건데, 음, 거기서 이제 우리나라 수준이 이제 그런 수준인 거예요. 딱. 왜냐면은 탈무드 이제 갖다 들이대면은 종교 믿기 싫어요, 뭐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근데 이제 탈무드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남들이랑 싸울 때 그 남, 남 앞에서, 남 앞에서, 어, 남 앞에서, 음, 부모님 편을 꼭 들어야 돼요. 싸울 때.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그렇지만, 어, 겸손이란 거는, 겸손이란 거는, 어, 인민재판이랑 다른데, 이거 인민, 인민재판이랑 또 달라요. <laughs> 이걸 또 되게 어려운 개념이라. 그 인민재판 그 어디지? 그 장국영 나오는 그 영화에서 보면은 막 사람들이 막 난도질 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그, 그 여자 뭐 창녀였다는 둥, 뭐 저 남자애는 뭐 못된 사람이라는 둥 하면서 그 문화혁명 때 막 이렇게 막 사람들이 너 죽어라 죽어라 너 잘못 없냐 이럴 때 자기 뭐 이렇게 다른 사람 욕함으로써 어 이렇게 난타전하고 이제 죽유, 죽으라고 함으로써 어 이제 그 사람이 살잖아요, 장국영이. 그러니까 이런 거, 이건 인민재판이고요. 그 겸손이란 거는, 겸손이란 거는 자기가 죄인인 거를 스스로 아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만으로는 이제 이 인민재판이 되기 쉽고요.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되고요. 그래서 그 안에, 어, 하느님을 내 안에 채우고 내가 거기를 따르는 거예요. 말씀이라던가 법을 따르는 거예요. 이게 겸손이거든요. 그러니까 반만 알면 인민재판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구별을 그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사실적으로 얘기하면은 할아버지들이 그래서 사상적으로 그 저한테 칭찬한 이유가 그건 거예요. 되게 어려운, 어렵죠. <laughs> 그래서 되게 어려운데, 어, 그런 겸손이란 거가 잘못됐을 경우에는 이제 보통 사람은 돈이 조금 많거나 자기가 출세하거나 그러면은 성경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하느님을 잊고 교만해지고 거만해지고 오만해지고, 오만하면은 다른 사람 잘 치거든요. 근데 돈이 없잖아요. 아까 처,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도둑질을 하, 하고요. 이제 절도하고 하다가 이제 강도도 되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을 알아야 되거든요. 이게 겸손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모님을, 부모님이 만약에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부모님이 뭐 나쁘다 이런 거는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한 거의 칠, 팔 년 전에 찾아봤는데 그럴 때 또 그런 게 있었거든요. 팔 년 전에 이, 어, 찾아봤는데 그런 부분은 제가 못 찾았는데 어느 부분만 일단 찾았냐면은 악인. 부모님 자체를 욕하는 건 없고 악인. 악인에 대한 것만 쭉 나오고요. 악인, 성경에서 악인은 뭐냐면은 그 도둑질이에요. 날강도 절도. 그러다가 이제 날강도 되는 거, 사람 죽이고. 그래서 거의 이제 생명이랑 그 재산권이랑 우리나라에서는 재산을 더 이제 쳐주는데요. 거의 비등비등한 게 아니고 거의 생명을 더 먼저 일단 해주고서 그 다음에 비등비등하게 재산을 해줘야 돼요. 결국에는 뭐냐면은 재산을 가져가는 거는 그 사람 생명을 앗아가는 걸로 그렇게 절차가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탈무드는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남의 재산을 가져가는 건 악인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음, 죄를 만약에 이렇게 부모가 짓는다고 하면, 짓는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예, 자수시켜야 되죠. 자수시켜야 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서 서경이나 여씨춘추 같은 경우에는 어, 잘못을 했어. 부모가 잘못을 해서 관아에 고발을 했어. 고발을 했는데 예를 들어 사기죄로 고발을 했어. 했는데 근데 그거는 불효자야. 그럼 두 가지는 어떻게 하냐고. 그 이게 정치서인 거예요. 정치서의 한계죠. 하느님 없이는 이게 될 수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게 끝인 거예요. 걔는 이제 맞고 이제 마을에서 쫓겨나고 아버지는 관아가고 이게 끝인 거예요. 결과가. 그러면 이제 탈무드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부분이 있냐면은 악인을 악인을 어 어떤 식으로 제거하는 거는 누구에게도 이득이 되지 않고요. 공공선익이라고 그러거나 공공선이 아니고 공공선익, 이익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회개를 시키는 거거든요. 그거는. 근데 값을 치러야 돼요. 죄값을.
여기서는 뭐냐면은 자기가 죄지면은 여기는 대부분 뭐냐 돈으로 이렇게 보상을 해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념이 어, 생명이랑 재산권이랑 어떤 프로세스로 돌아가는지 여기 심리학적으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사람 심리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재산을 갈취한다는 거, 사기를 친다는 거는 뭐냐면 악인으로 구분을 하고서 그 사람 생명을 종국적으로 이거 뺏어가는 거거든요. 앗아가고 죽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악인으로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값을 치르다는 거를 잘 이제 어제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돈으로 그렇게 많이 대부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그리스도교로 치면은 속량이라고 그러죠. 속량. 죄값은 치러야 되거든요. 속량. 누가? 하느님의 외아들이. 제가 이해를 육이오 참전자들이 그 오백오십여 명 돌아가신 그, 그리고 여기 살아계신 전우들도 했기 때문에 어? 진짜 많이 다치고 그랬거든요, 여기도. 그래가지고 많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해가 잘 됐다 그랬잖아요. 미군이 많이 죽고 그래서. 그래서 속량, 속량. 죄값을 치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했었는데 어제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고요. 이제 브레인스토밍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오면서 이제 음, 또 생각이 났던 거는, 그렇다면은 이제 보상이 없다라는 거는 뭐냐면은, 없다라는 거는 탈무드에서 어떤 부분이야? 보상인 선행, 선행을 하면 보상이 다 따라요. 어떤 게 있냐면은 이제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은 선행을 했는데 보물을 찾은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선행을 했는데 그 다음에 더 큰 선행을 할 수 있는 거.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실제로 이제 이천육 년부터 했지만은 이천